네, 빵칼TV의 빵칼입니다. 오늘은 몸을 좀 보신하려고 왔어요. 몸보신에 좋은 오리고기를 먹으러 왔거든요. 예, 한번 가 보시죠. 사장님, 저희 통오리 한 마리랑 참이슬 하나 주세요. 자, 메뉴판이고요. 저희는 오늘 통오리 한 마리 시켰어요. 와, 굉장히 상큼해요. 오리고기도 약간 기름진 편인데 이거랑 먹으면은 기름기가 싹 내려갈 것 같아요. 와. 백김치는 좀 무난하네요. 양파를 고추장에 묻혔는데 맛있어요. 초고추장 같은데요? 이거 뭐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데 달콤하고 새콤하고 매콤하고 다 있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다. 확실히 전체적으로 밑반찬들이 오리고기가 자체 느끼할 수 있는 걸 싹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밑반찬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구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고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와, 한번 초벌을 해서 이렇게 나오네요. 소세지도 있고 고구마도 이렇게 있어요. 고구마. 와, 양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 몸보신 오늘 제대로 할 것 같아요. 사실 닭에 비해서 오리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이게 키우는 것도 닭보다 돈이 많이 든다 그러고 하는데, 근데 제가 다른 오리고기집에도 많이 가봤는데 와, 여기가 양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옛날에 라디오스타에서 봤는데 소고기는 운동선수들이 소고기는 누가 사줘도 먹지 말라 그러고, 돼지고기는 사주면 먹으라 그러고, 오리는 직접 돈 주고 사 먹으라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오리고기가 몸에 좋거든요. 기름들도 다 불포화 지방산이어가지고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굉장히 좋고, 이게 사이로 기름들이 빠져나가가지고 굉장히 담백할 것 같아요. 너무 기대됩니다. 지금 화력이 굉장히 세요. 지금 불 조절 잘못하면 탈 것 같아요. 자주자주 뒤집어줘야 될 것 같아요. 사실 보통 오리고기집 가면은 뼈는 안 붙어서 나오잖아요. 여기도 뼈 없이 시킬 수 있는데 일부러 이렇게 한번 시켜봤거든요. 처음 봅니다, 진짜. 오리 뼈 이렇게 이씨 구워 먹는 거. 자고로 고기는 뼈에 붙어있는 살이 제일 맛있다 그러거든요. 자, 이제 얼추 익었으니까 사이드 쪽으로 좀 빼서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사실 뼈 발라 먹는 게 약간 귀찮긴 한데 맛은 확실히 좋습니다. 진짜 주물럭과 다른 맛이에요. 고기가 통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 식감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육즙도 많이 들어있고, 근데 뼈 없는 부위도 있어요. 확실히 숯불향도 많이 입혀져 있고 초벌이 돼서 그런지 더 향이 좋은 것 같아요. 초벌해서 향을 많이 입힌 것 같아요. 자, 겨자 소스 한번 찍어서.
밑에 뼈 버리는 통이 따로 있어요. 제가 바닥에다 버리는 거 아닙니다. 진짜 맛있어요. 확실히 고기가 가슴살도 굉장히 부드럽고 육향도 굉장히 진해요. 처음에는 불향이 들어왔다가 씹으면은 육즙이랑 이 오리 육향이랑 같이 딱 섞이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소스 이렇게 찍어서 밑반찬 구성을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딱 한 점 먹고 밑반찬 딱 먹으면은 입이 그냥 깔끔해집니다. 짠! 소세지는 그냥 일반 소세지 같아요. 다리살 한번 먹어볼게요. 다리살. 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근데 확실히 다리살 진짜 부드럽네요. 역시 조류는 다리가 이겁니다. 다리가 조류는. 아, 쌈은 원래 안 주나? 아까 뭐 상추 갖다 주는 데 있던데? 이게 뼈 발라먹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편하진 않아요. 귀찮겠다 싶은 분은 그냥 순살로 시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상추는 달라고 하니까 주네요. 껍데기 부분. 이거 순살, 이거 가슴살 같죠? 가슴살. 쌈장 듬뿍 해서. 일부러 쌈 싸 먹으려고 뼈 없는 부분만 먹었거든요. 쌈 싸 먹는 것도 굉장히 맛있어요. 쌈이랑도 고기가 잘 어울려요, 확실히. 지금 고기를 거의 다 먹었거든요. 갑자기 장갑을 주셨어요. 원래 장갑을 주는 건데 너무 바쁘셔가지고 깜빡했다고 합니다. 어쩐지 제가 손에 진짜 화상
아, 뜨거. 아, 뜨거.
입을 것 같아요. 너무 뜨거워요. 장갑을 끼고 먹는 거랍니다. 이러면 또 말이 달라지죠. 장갑도 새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와, 얼마나 좋아. 안 뜨거워, 안 뜨거워요. 바로 불판에 있는 걸 잡았는데 안 뜨거워. 장갑을 안 주면은 장갑을 달라고 하세요. 아시겠죠? 역시 장갑 들고 뜯으니까 고기는 씻고 뜯고 맛보고 즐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이제 오리고기 2차가 시작됐습니다. 오리탕이 나왔어요. 그래서 공깃밥도 하나 시켰고요. 사실 제가 뼈 있는 걸 시켜가지고 오리탕이 어떻게 나올까 걱정했거든요. 근데 몸통 뼈는 없고 날개랑 다리뼈만 좀 있네요. 아까 고기에 다리뼈가 요만큼밖에 없었거든요. 나머지가 다 여기 있어요. 다 여기. 제가 지금 소주 한 병 정도 먹었는데 완전 멀쩡해졌어. 와. 옛날에 김현주 씨가 생생우동 CFR 국물이 끝내줘요 라고 했잖아요. 끝내주는 게 아니라 끝내줘요.
국물이 끝내줘요.
와, 깻잎이 들어있어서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고기 한 점 올리고 밥.
CU에서 판 없다고. 어떻게
음식점에 와, 살 보세요, 살. 날개살이 여기 다 있어요. 네, 맛있게 잘 먹고 나왔고요. 오늘도 몸보신 제대로 했습니다. 확실히 오리고기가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가 제가 처음 와본 곳인데 굉장히 고기가 맛있었고 기름기도 쫙 빠져가지고 아주 맛있는 고기 먹었고요. 여기 사장님께서 약 한 20년 정도 장사하셨다고 하세요. 이 자리에서 20년 한 건 아니고 지금까지 오리고기 장사를 20년 하셨다고 하는데 역시 이 경력은 무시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오리고기도 맛있었고 제가 다른 집에서 먹어본 데보다는 확실히 특별한 맛도 있었고 밑반찬들도 고기랑 굉장히 잘 어울렸어요. 채소나 그런 약간 장아찌 같은 그런 비슷한 그런 종류들이 진짜 오리고기를 딱 먹는데 먹고 딱 밑반찬을 딱 먹으면은 입맛을 깔끔하게 해주는 그런 게 굉장히 좋았고요. 조금 아쉬웠던 게 고기가 아무래도 사이즈가 들쑥날쑥하다 보니까 어떤 거는 약간 좀 익고 어떤 거 좀 덜 익고 이런 거를 약간 전문가들이 이제 해주면 딱 좋겠지만 저희는 이제 일반 비전문가잖아요. 저희가 굽기에는 살짝 어려운 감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뼈 있는 걸 시켰는데 이게 사실 발라먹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원래 장갑을 줘야 되는데 장갑을 좀 늦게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발라먹는데 좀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뼈 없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거 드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지금까지 빵칼TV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